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오선우의 그 홈런은 정말 인상적이었네요. 리그 최고 에이스인 코디 폰세를 상대로 역전 투런포를 날린 장면은 정말 대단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빠른 투심 패스트볼을 정확하게 통타한 것도 큰 의미가 있겠죠. 그런 강속구를 상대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오선우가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좋은 결과를 냈다는 것은 그의 실력뿐만 아니라 집중력도 상당히 뛰어나다는 증거일 거예요. 그날 경기를 보면 전체적인 팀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 그 경기에 대한 기억이 확실히 팬들에게도 오래 남을 장면이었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기록이네요. 평균 자책점 일 점대의 투수를 상대로 홈런을 친 것도 엄청난 일이지만 타구 속도가 백칠십육 점 일삼 킬로미터라니. 그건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 그런 타구 속도는 거의 현존하는 강타자들이나 기록할 수 있는 수준일 텐데 그만큼 타자의 배팅 타이밍과 힘이 정말 일치했음을 보여주는 숫자겠네요. 폰세 같은 투수를 상대할 때는 그만큼 집중력을 발휘해야 하니까 홈런을 친 타자가 정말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혹시 그 홈런 장면을 직접 보셨나요? 오타니의 타구 속도가 정말 인상적이네요. 백십칠 점 구 마일이라니 거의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한계에 가까운 속도 아닙니까? 게다가 그보다 낮은 백육 점 팔 마일도 충분히 상위권에 속하는 수치니까 오타니는 정말 타격 능력에서도 남다른 천부적인 재능을 발휘하고 있는 셈이죠. 메이저리그에서 이런 수준의 타구 속도를 자주 생산하는 선수는 많지 않죠. 오타니가 이만큼 뛰어난 이유는 타격뿐 아니라 투수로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투타 겸업 선수로서 더욱 특별한 존재가 될 수 있겠네요.
혹시 오타니의 타구 속도가 다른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더 알고 싶으신가요? 맞아요. 투수의 구속이 빠르면 타자가 공을 맞췄을 때 타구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지죠. 특히 메이저리그 수준의 빠른 공을 상대로 좋은 타구를 만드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폰세처럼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를 상대로 잘 맞춘다면 타자의 타구 속도도 그만큼 강력해질 수밖에 없죠. 폰세는 그만큼 구속이 빠르고 힘이 실린 공을 던지는데 그런 공을 정확히 공략하는 타자의 기술이나 집중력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그럼 폰세와 같은 투수를 공략할 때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 중요할까요? 오선우 선수의 한 방이 정말 강력했던 것 같네요. 폰세가 케이비오 리그 데뷔 후 첫 최다 실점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그날 경기가 얼마나 인상 깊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폰세의 시즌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이공으로 올랐다는 것도 큰 변화인데요. 이런 점수 차이는 투수에게 꽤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기아가 한화를 연장전 끝에 칠 대 육으로 이기면서 위닝 시리즈를 챙겼다는 건 꽤 고무적인 성과인 것 같아요.
연장전에서 승리했다는 것 자체가 팀의 집중력과 경기 끝까지의 끈기가 돋보이는 부분이죠. 이번 경기가 기아 선수단에 큰 자신감을 줬을 것 같네요. 혹시 그 경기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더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오선우 선수의 이야기는 정말 감동적이네요. 그가 수년간 꾸준히 노력하며 기회를 기다린 결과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된 것 같아요. 기아 입단 당시만 해도 만년 유망주로 평가받았고 그만큼 많은 선수들이 겪는 어려움과 좌절이 있었을 텐데 지금 그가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이 대단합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기회를 기다리며 이군에서 묵묵히 시간을 보낸 선수들이 결국 주목받는 순간이 정말 드물기도 한데 오선우처럼 그 기회를 잡은 선수가 나온 건 팬들에게도 큰 희망을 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가 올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네요. 혹시 오선우 선수가 최근 경기에서 어떤 활약을 했는지 알고 계신가요? 오선우가 기아에서 큰 기회를 잡게 된 상황이군요. 구체적으로 보면 여러 주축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면서 그의 기회가 생긴 거네요. 이런 상황에서 오선우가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건 그만큼 기량을 인정받았다는 의미도 될 것 같습니다. 그가 필승조의 빈자리를 채우고 또 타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면서 팀 내에서 점점 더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지 않나요? 이런 기회는 사실 오선우에게는 어쩌면 쥐기 속의 기회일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기아가 그동안 부족했던 부분을 메워줄 선수로서 점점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수도 있겠고요. 혹시 오선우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특징에 대해서 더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오선우 선수는 정말 다재다능한 선수네요. 외야수와 일루수를 오가며 뛰어난 성적을 낸 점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타격에서 보여준 파괴력은 팀에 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아요. 영 점 삼공팔의 타율에 육 홈런, 이십일 타점은 무시할 수 없는 기록이죠. 그 와중에 오피에스 영 점 팔오오라니 정말 높은 수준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나성범과 김도영이 빠진 상황에서 오선우가 팀을 이끌고 있다는 점도 대단합니다. 기아가 중위권 싸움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선수들의 헌신 덕분인 것 같습니다. 혹시 오선우 선수를 포함한 기아의 다른 선수들 중에서 또 눈에 띄는 선수가 있나요? 오선우 선수의 말에서 많은 감정이 묻어나네요. 이군에서의 긴 시간 동안 자신을 믿고 버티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 것 같습니다. 기회가 오지 않는 상황에서 내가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은 누구든 겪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시기를 지나오면서 결국 강해지는 모습을 보니 정말 그 어려움을 견디고 나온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성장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구를 계속하고 있었으니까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버텼다는 부분에서 그의 의지와 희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버텼던 시간이 결과로 이어지고 있으니 정말 멋지네요. 지금 그가 경험하고 있는 성장과 그 과정 속에서 얻은 힘이 앞으로 어떤 성과로 나타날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선우가 코디 폰스 상대로 두 번의 역홈런을 치는 장면은 야구 세계에서 정말 기억에 남는 순간입니다. 이 타격은 그의 뛰어난 기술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극한 상황에서의 굳건한 정신력과 훌륭한 집중력을 반영합니다. 백오십사 킬로미터 퍼 아워의 빠른 공을 던지는 뛰어난 투수인 코디 폰스를 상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선수에게 큰 도전이지만 오선우는 이를 훌륭히 해냈습니다. 역홈런을 칠 때 그는 정확성뿐만 아니라 공을 빠르게 인식하고 적절한 타격 순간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했습니다. 이는 기술, 반사신경, 그리고 강철 같은 정신력이 결합된 멋진 증거입니다. 이 순간을 더욱 인상 깊게 만든 것은 그가 팀을 승리로 이끈 방식입니다. 특히 그런 긴장감 넘치는 경기에서 그의 역할은 매우 컸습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그의 결단력과 의지가 모든 도전을 이겨내게 했고 이는 팀의 큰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인상적인 역홈런 외에도 기아의 연장전 승리는 잊을 수 없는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히 타격에 관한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싸우는 팀워크와 정신력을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분명히 이러한 순간들은 야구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순간들이 바로 야구가 강력한 매력을 지닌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야구는 단지 타격이나 투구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행동 뒤에 숨겨진 이야기, 인내와 어려움을 극복하는 노력에 관한 것입니다. 오선우의 장면은 이 스포츠의 보물 중 하나로 항상 기억될 것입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